시편 묵상 이백이십삼 일차 구십 편 오 절에서 십이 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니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문득문득 어, 인생은 소멸의 과정일 뿐임을 아프게 떠올릴 때가 있습니다. 갈수록 낡고 닳다가 마침내 먼지로 돌아갑니다. 어, 칠 절에서 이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죽음이란 사물의 자연적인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등을 돌린 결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로 온 피조 세계에 내린 저주임을 깨우쳐 줍니다. 이처럼 확고한 교리의 근거에 죄를 바라보지 않으면 결코 지혜로워질 수 없습니다. 십이 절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어, 인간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삶이 어떻게 아끼고 사랑하는 것들을 순식간에 휩쓸어 가는지 바라보며 우리는 연신 충격을 받습니다. 제 능력을 과신하고 결국은 잃어버릴 무언가에서 만족을 구합니다. 죄와 죽음을 직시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현실과 동떨어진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신 주님, 어, 죽음을 맞는 데 필요한 심령의 마음의 훈련을 게을리했습니다. 내일이라도 세상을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라는 엄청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힘을 주십시오. 생생하고도 선명한 현실임을 실감하게 하셔서 그 질문에 슬기롭게 답하며 꼭 필요한 일들을 오늘 해 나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